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? 오늘 오전에 식당 찾아오신 분이 있어 함께 다녀온 동탄이 신도시 금강 아이엑스타워 코벤트가든 상가 임대물을 소개합니다. 약 사십칠만 평의 동탄 테크노밸리 지산 건물 중 최대 규모 랜드마크 지식산업센터인 금강 펜테리움 아이엑스타워는 대지면적 만 오천육백육십구 평에 연면적 팔만 팔천팔백십칠 평으로 최고 삼십팔 층으로 건축되었고 지식산업센터 천칠백구십구 실, 기숙사 육백칠십오 실과 근생시설 및 업무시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에 동탄이 신도시 금강 아이엑스타워 입주가 진행되면서 기업은행과 스타벅스 등 업종 선점이 시작되었으며 랜드마크 지식산업센터로 입주율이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상가 임대료 수준은 지상 일 층은 십 평 기준으로 약 월 이백만 원, 지사, 지하 일 층은 이십 평 기준으로 월 이백만 원 정도로 분양가 대비 연수익률 오 퍼센트 내외에 협의되고 있습니다. 지산상가 중에서 다소 높은 임대료지만 지식산업센터와 근무자들과 기숙사 등 상업시설 이용자들을 감안하여 임대료를 책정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. 동탄이 신도시 금강 아이엑스타워 코벤트가든 상가는 지하 일 층과 지상 일 층으로, 일 층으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스트리트 상가 형태로 조성되어 상대적으로 저렴한 임대료가 책정, 책정된 지하 일 층의 요식업종 외에도 병원과 약국, 이동통신 등 다양한 업종이 입점 상당히 진행되고 있습니다. 동탄이 신도시 아이엑스타워 상업시설인 코벤트가든 사진과 영상으로 구경해보시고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이후 활성화될 상업시설에서 운영할 상가 찾으시면 연락주세요. 장사가 잘 될 자리로, 좋은 자리로 추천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